자, 오늘 제가 연탄봉사 인생 처음으로 이쪽 한성과학고 뒤에 홍제동에 왔는데요. 물론 연탄을 나르는 것도 힘들지만 그것보다는 이 무너져가는 이 도시의 이면, 그림자 이 부분을 보는 것이 굉장히 가슴이 아프고 이런 쓰러져가는 동네에서 기거하고 계신 어르신들에 대한 어떤 그런 마음이
너 엄청 열심히 한다. 안 무거워?
이 동네는 이제 재개발 그런 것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아픈 사연도 많고요. 그래서 한 15년째 매년마다 곧 된다 이랬는데 지금 15년째 제가 여기 동네에 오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 남아 계신 분들이 다 할머니들, 이제 거의 그렇게 혼자 사시는 분들이 많이 남아 계시고요. 그래서 저희가 뭐 다른 건 모르겠고, 한겨울에 또 따뜻하게 좀 지내시라고 우리가 연탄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집에 저희가 6가구 6가구 1200장씩 해서 2400장을 함께 나누는데요. 여기 인원에 비하면 많은 건 아닌데 보시다시피 약간 언덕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좀 안전에 주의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좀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오늘은 저희가 비장의 무기로 지게를 5개를 가졌습니다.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 anything the same way. Gotta build up of my thoughts sitting in an ashtray. I'm sorry that I'm so inconvenient, okay? Just let me be me and I'll stay out of your way. I can see the way you look at me, I'm such a disgrace. I never really asked to be brought into this place. You wanna love me? Well then baby I have a taste. All the highs and the lows, no you'll never be the same. I don't really wanna hurt you, but I can't control the pain. If you're sticking by my side, maybe we could be okay. Okay, okay, maybe you could be the change I need today. I promise that I've never felt this way. I really hope that you will choose to stay through all the pain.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자, 우리 홍대이군 오늘 이쪽 동네 처음 연탄봉사 왔는데, 자, 소감이 어떻습니까?
이렇게 힘들 줄 몰랐어요.
자, 오늘 또 새로운 동네에 와서 연탄봉사 하게 됐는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이런 추운 날씨에 동료들과 함께 보람찬 솔직한 심정을 말씀드리면 돼요.
그렇지.
여기 너무 가파르고 <laughs> 개수도 너무 많고.
아, 근데 지난번에 거기 우리 갔을 때 야구르트 먹었을 때 거기도 좀 빡세지 않았어?
거기는 길게 이게 있었는데 여기는 되게 가파르고 짧아서 운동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조 여사님 오늘도 연탄봉사에 참여해 주셨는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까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오늘 렐러버드 베이스 민영군 오늘 처음 연탄봉사 참여했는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평소에 봉사활동 하지 않았었는데요. 한번 참석을 해봤는데 뭔가 좀 뜻깊은 일을 하는 것 같아가지고 감동적이고 좀 더 앞으로 더 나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정희쌤 또 오랜만에 또 우리랑 함께하게 되셨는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너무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올겨울도 따뜻하게.
오늘은 험지이다 보니까 그동안 쓰지 않았던 등짐까지 써서 이렇게 배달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또 한 두 달 만인가요? 또 참여해 주셨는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오늘은 그때보다는 덜 추운 것 같고요.
상록이도 두 달 만에 또 연탄봉사에 또 참여하게 됐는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아, 이렇게 연탄으로 떼는 지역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아, 그런 얘기 좋아.
네, 가슴 아프네요. 이 바로 옆에 아파트촌이 있는데
아, 그러니까.
이런 식의 봉사가 아닌 다른 봉사를 했으면.
자, 우리 수진이 오늘 오래간만에 연탄봉사 참여했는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의미 있는 일에 참여하게 돼서 진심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 상투적인데. 자, 라소밴에서 쫓겨나고 처음 참여하는 <laughs> 연탄봉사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오늘 진짜 나를 잘못 선택했어요. <laughs> 아직 서울에 이런 곳이 있다니. 아, 놀랍네요.
여기 완전 폐가죠, 폐가?
와, 여기 어떻게 사람이 살지?
와, 어마어마하네.
와, 빨리 우리 1호를 국회의원에 빨리 당선시켰어.
자, 우리 1호 국회 여의도에 진출하자.
아름다운, 여의도 진출하자.
자, 화이팅 한번 할까?
그래서 우리 아름다운 서울을 만들자. 그래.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